아, 안 돼.
아빠 이거 뭐예요? 아, 이거
훈련 받고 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밥 먹고 밥 먹고.
<laughs> 따란.
오빠는 거네요.
알았어, 뽀뽀 안 할게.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다, 하임아. 오랜만에 해서 쑥스러워?
응.
응?
이거 드레스 입은 거 엄마 아니야?
아, 어, 맞아, 맞아. 웨딩드레스?
응. 왜 엄마 드레스 입었어?
아빠랑 결혼했잖아.
왜 아빠는 결혼했어요?
아빠랑 결혼하지 말까?
어.
아, 그럼
예준이 형 자랑해.
누구? 하임이?
내 엄마가.
여기 봐봐, 여기.
엄마가?
응.
엄마는 이미 아빠랑 했는데 어떡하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일단 저기, 자, 일단 우리는 오늘 무엇을 먹을 거냐?
괜찮아. 우리 맘마.
고기맘마를 먹고요. 저희는 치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자.
맛있게!
맞다.
냠냠!
맞다.
<laughs>
응.
맛있어?
응.
하임이 진짜 오랜만에 여기 방송하러 와가지고 신기해요. 하임아, 근데 아빠 방에 여기 왜 올라오기 싫었어?
음. 밑에 뱀파이어 있다.
여기 뱀파이어 있다고?
아니, 밑에.
그래서 올라온 거야?
응.
왜?
어? 아니, 도, 도망와야 되잖아.
뱀파이어. 자, 일단 맛있게 한번 먹게요. 오늘 메뉴 뭔가요, 샛별님?
네네치킨에 청양마요 치킨 기본 양, 후라이드 양념.
엄마 화이팅! 엄마 화이팅!
엄마, 화이팅.
일단 청양마요 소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뭔가 살찌기 좋은 맛 같은데? 비주얼이? 아, 근데 뭐야, 이러니까 안 보이네?
아니, 오늘 불을 끄고 먹어볼까?
좀 너무 어두울 텐데?
다 이게 낫다는데?
어? 아니야, 너무 어두워. 구시대적이야. 그럼. 아! 이게 낫다고요?
예. 이거 고추 부을게요. 한번 먹어볼까?
한번 먹어보자.
냠냠냠냠 냠냠 냠냠냠 냠냠.
하임이도 치킨 먹고 싶어. <laughs> 하임이도 치킨 먹고 싶어. <laughs>
아, 아빠, 아빠, 아니, 아,
아빠 빨리 치우래.
응? 응?
음, 맛있는데? 하임이 최고.
치킨 맛있네. 약간 매콤하니.
아.
근데 나는 무슨 지기님이랑 사귀는 줄 알았어.
그리고 또 이제 가짜사나이 같이 갔다 온 동기들 중에 지기 형님이라고, 지기 형님이 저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경기 꼭 보겠다 해가지고.
네.
아 근데 지, 지기 형한테 나 너무 고마워가지고.
어, 뭐가?
응?
뭐가?
아 지기 형이 진짜 방송 같이 촬영하기 전부터도 만날 때부터 팬이라 그러고 이제 계속 이제 나 경기 꼭 올라갔으면 좋겠다고.
그날 아침에 내가 밥 챙겨주고, 어? 물고 빨고 다 해주고, 어?
아 무슨 말이야? 아니 무슨 빨고라냐 잠깐만.
다 해준, 다 해준 나는 노원급이고, 어?
어?
하임이도. 네, 잘 봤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아 근데 이거 청양마요치킨 살짝 매콤한데?
어, 느끼해 보이는데 매콤한데?
음. 어, 아 잠깐만, 아니. 아, 아니 나 좀 먹자. 어?
나도 먹어.
아 빨리 먹을게.
하임이 가리지 말래.
알았어. 자 편하게 먹어.
뭐 흘려.
음.
하임아, 노란색 영어로 뭐지?
음, 음, 옐로우, 오렌지,
주황색은 뭐지? 초록색은?
그린,
파란색은?
불, 페퍼, 핑.
보라색은? 분홍색은? <laughs> 발음 봐.
앙! 이거 먹어.
알았어. 아니, 그럼 너가 먹어.
귀여워.
하임아, 아빠가 하루에 뽀뽀 몇 번 했으면 좋겠어?
응? 네.
두 번?
응.
알았어. 그러면 자 한번 해보자. 응. 아, 한 번 더 하자.
응.
오늘 다 했다.
오늘 끝.
어떻게 그 외상 안 돼요? 응? 아, 아, 눈 그러지 말라고. <laughs> 아, 음.
물 떠올게.
매워? 매워? 매워?
응.
우 해봐, 우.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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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쟤 다 먹었어?
음, 난 다 먹었어. 이제 먹는 양이 좀 줄여 나가려고 또 이제 다시.
그럼 우리 내려갈까?
아니 근데 나 하...
나도 먹을래.
응, 더 먹어.
그래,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많이 먹어? 와, 우리 하임이 한 바퀴 거의 다 먹었네.
응.
아니 요새 보면 하임이가 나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아. 오늘 하임아 반가웠어 오늘.
하임아, 삼촌들 다음에 또 만나요 하자. 안녕해.
아니야.
삼촌들 바이.
바이.
자, 부리부리 하나, 부리부리 둘, 시작.
둘, 셋. <laughs>
아,
또 올라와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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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 아파. 아. 아프잖아.
왜 똑같은 거야?
빼줘? 들어줘? 하나, 둘, 셋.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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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내가? 아,
발 조심. 아, 잠깐만, 조심. 가지마, 가지마.
뭐야? 이거 아니 언니 언니
화났어? 나 화났대.
왜?
아, 엄마 화났대. 유리 안 밟게 조심해. 근데 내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닌 거 알지? 저 여기도 위험한 거 아니야? 하이마 안 돼. 여기 위험해 진짜. 여기도 유리 있잖아. 여기도 유리 있네. 아유. 팔. 물 피나. 아우, 얘 유리 밟았어. 아우. 하이미 아프지?
응.
뺐어?
어. 하임아. 하임이 유, 발 아파 안 아파?
아파.
그러니까 아빠가 돌아다니지 말라 그랬지.
응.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다.
하임이 이거 신발 절대로 벗으면 안 돼.
응? 엄마, 내가 이모 그런 거 아니야.
응, 알아.
이모 그런 거 아니야, 이모.
응, 알아, 하임아. 아빠가 잘못한 거야.
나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어, 내려가, 하임아. 또 안 하고.
엄마가 이렇게 발랐다.
응, 예뻐 보이려고.
아빠도 입술에 뭐 발랐어.
응.
어?
엉덩이 춤. 와. <laughs>